체스터 패작 중인 저입니다. 오늘 하차 리뷰 바로 가봅시다. 처음은 리플레이요. 사실 처음은 라인이 뒤처졌습니다. 크로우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혈압 올리네. 다행히 살기는 합니다. 근데 라인은 죽었다. 바이런 덕에 빨리 크로우 죽이는 게 가능했어요. 무리한 플레이의 최후. 크로우가 사라지니 상대 라인 붕괴가 오죠. 죄송합니다. 원래 체스터 궁이 중요한데 리플레이는 안 나와서. 다음 영상은 리플레이 아닙니다. 다시 밀렸지만 리피 하차가 있죠. 장판 궁이 생겼는데 운이 좋았네요. 체스터 폭딜은 크로우가 못 이기죠. 비비가 오는데 체스터는 극적 최강입니다만 간다 하이퍼차지. 다음 판입니다. 든든한 미드가 필요하네요. 이 맵에 부시가 있어서 체스터가 좋습니다. 참고로 체스터의 가젯은 순환이 많이 빨라서 마구마구 쓰시면 좋겠습니다. 또 팁이 있는데 스파 너프를 받아서 삼과 사타를 준비하는 게 좋아요. 벌써 가젯 돌아왔죠. 그리고 죽었죠. 역다를 받을 만은 했습니다. 이 판 초반에서 중반은 못했거든요. 미드 비었나? 체력 value가 좀 많이 큽니다. 상대 체스터가 하차 썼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깁니다. 무리한 플레이의 최후. 하이퍼차지 있죠. 죽었죠. 체스터 하차로 한 번만 공격을 해도 거의 무조건 죽이므로 이런 상황에선 매드 무비보다는 이런 플레이가 더 중요합니다. 승리의 폭파 세리머니 갑니다.